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룸의 기대이론입니다. 어, 이건 일단 과정이론이고요. 그 다음에 기대, 수단성, 유인가. 이건 많이 나왔고요. 요새 나올 게 없다 보니까 이제 기대는 영에서 일, 수단성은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일까지, 유인가는 미지수 마이너스 n부터 플러스 n까지 이런 게 막 나옵니다. 자, 제일 먼저 기대가 나왔죠. 기대는 내가 노력했을 때 뭐가 나와야 돼? 성과가 나와야 돼요. 나의 능력도 있고 환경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노력했을 때 성과가 나오는데 주관적입니다. 불가능하다 영, 확실하다 일. 그치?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이건 맞았고요. 답 아닙니다. 두 번째, 성과가 보상 간다는 게 수단성이에요. 이 보상에 대한 매력도가 유의성이에요. 유의성은 사람마다 다 다를 거기 때문에 미지수 사용해 미지수 n부터 마이너스 n부터 플러스 n까지 그래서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근데 틀렸죠. 높은 성과 나왔을 때 항상 내가 원하는 보상이 오더라. 그러면 정이 돼야지, 플러스가 돼야 되지. 일이 확실하고요. 근데 거의 확실하다면 플러스 일 될 거고, 뭐 아니라 뭐 플러스는 되겠지만 뭐 일은 아니겠지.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하겠죠. 반면 영이라는 건 안 나온다는 소리잖아요. 틀렸습니다. 답은 답이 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요 보상에 대한 매력도가 뭐다? 유의성이야. 이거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주, 주관적이 되기 때문에 미지수 사용합니다. 마이너스 n부터 플러스 n까지 해가지고 삼, 이 번도 맞았습니다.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사 번입니다. 어쨌든 브룸 이론은 기대 이론입니다. 네가 어떤 가능성이 있었을 때 성과 나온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떻게 하면 기대감을 높일 것인가에 대한 방안이 없어요. 그지? 네가 노력하면 성과 나온다 가능성 전부 주관적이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노력하면 성과 나올까? 이런 거에 대한 방안이 없죠. 그래서 브룸 이론은 구체적인 어떤 이런 방안을 제시하지 못했다고 평가받습니다. 이건 맞았죠. 못한다. 맞고 맨 마지막에 내가 보상받았는데 선호 강도네요. 어, 내가 뭘 받았단 말이야. 이걸 받았을 때 일을 더 잘해요. 이거는 강도가 높은 거죠. 정의 유의성이라고 그래요. 근데 받을 때나 안 받을 때나 뭐 별 차이 없더라. 영이겠네. 오히려 받으니까 싫더라. 마이너스 일이겠죠. 그래서 어, 보상받았을 때 더 선호한다면 정의 유의성, 선호하지 않는다 또는 아무 상관이 없다면 영, 선호하지 않는다면 어, 부의 유의성이겠죠. 오 번도 맞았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틀렸습니다. 어, 어, 국회직 문제인데 국회직이 항상 좀 앞서가요. 구급이지만 앞서가고 여태까지 브롬이론 나왔을 때 그냥 기대, 수단성, 유인가만 물어봤지만 이제는 그 지수까지 물어봅니다. 이제 나올 게 없어 이제 브롬 나왔을 때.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